꽉 막힌 대변 이렇게 하세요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 아랫배를 손으로 눌러 보십시오. 딱딱합니까? 부드럽습니까? 만약 딱딱하다면 위험합니다. 변비 때문에 고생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가지를 드시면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어떤 건지 화면을 두 번 누르지 않으셔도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기름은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에는 오메가3가 풍부해요. 이게 장 점막을 매끄럽게 만듭니다. 장에 들기름을 바르면 변이 쭉쭉 미끄러집니다. 두 번째 기름은 버터입니다. 버터에는 포화지방이 들어있어요. 이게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담즙은 장운동을 2배 활성화시킵니다. 아침에 커피 한 잔에 버터 반 조각 또는 밥 위에 조금 올려서 같이 드세요. 세 번째 기름은 참기름입니다. 이게 장 점막을 보호하고 변을 부드럽게 만듭니다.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듬뿍 넣으세요. 국에 참기름 1스푼 넣어도 좋고요. 하루 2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. 꽉 막히고 답답한 변비, 오늘부터 시원하게 보세요.